현재 넘버원 단정 검증요원 8명 중국어선 등선 중에 있음. 중국어선처 지속 도주 중에 있음. 현재 중국어선 내부로 들어가는 진입문 잠긴 걸로 사료되어 현재 보안 단정에 있는 예토 절단기 이용 중국어선 등선 실시하겠음. 검증요원 등선 완료. 현재 16시 29분 중국어선 등선 완료. 예토 절단기 이용 중국어선 철문 절단 시도 중 시도하겠음. 오케이. 야, 시동 걸어! 시동 걸어! 현재 절단기 이용 내부로 가는 출입문 분석했음. 현재 절단기 이용 내부로 들어가는 진입문 절단 시도하고 있음. 현재 양에서 내부로 들어가는 진입문 절단하면서 도주 시도, 내부 진입 시도하고 있음. 현재 도처시 문 지속적으로 절단 시도하여 내부 진입 시도하고 있음. 검증요원 1명 도처시 상부 진입하여 내부 진입로 확인 중에 있음. 야, 문 열어봐.
현재 도차실로 검색료 1명 진입 완료.
체증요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16시 43분 도차실 진입 완료. 차 위치.